여기서부터 털리면 진짜 좆된다는 마인드. 여기서 더 무슨 일 생기면 진짜 뜰 거야. 진짜. <laughs> 하루라라 갈 거야. 하루라라. Oh yeah, I'm scary. 풀. 근데 저건 3층. 오. 엄마.
난 이제 지쳤어요. 땡. 어, 너무 더워. 와, 그 선글라스.
So many people, so many people, so many people.
여기 현지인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다 말도 안 돼.
다 관광객이야. 가이드 주워 들었는데 발렌타인 성당이래요. 몇 년 전 건물이야?
근데 어떻게 이래?
This is 판테온. 이걸 이집트에서 끌어서 120년에 다시 지은 거란 말이야, 이걸?
아, 여기 확대해서 봐봐, 언니. 더 대박이야.
와.
Thank you.
생크림이다. 맛있어. 야, 진짜 맛있어. 귀여워. <laughs> 야, 입술 봐.
여자들은 왜 그래?
응.
자기들끼리 있으면 안 그러면서 꼭 남자랑 있으면 입술에 크림 묻히고 뭐든지 모르는 척하더라?
응. 응. 어.
아, 더러.
생크림 어쩔게요?
아니, 생크림 심지어 레몬이랑 안 어울려.
응.
피스타치오랑은 어울리는데.
아, 아무것도 안 어울려.
너무 빨리 녹아서 숨 막혀.
응.
어, 진짜 이쁜데? S 대봐봐. 언니, 아, 근데 네 골반이 있지. M으로, 어. <laughs> 초딩이야? 너래? 명품거리.
어.
그리고
깔때 양이선.
<laughs> 머리 좀 봐.
아무 그냥 갈까? 오늘 이제 뭐 여기 갔다가?
오늘? 없어. 나보나 광장?
거기 사진 찍을 만해?
몰라.
아, 그럼 내려.
<laughs>
가자, 일단.
소리 지르면 안 돼.
아, 죄송해요. 난 저기 아까부터 저렇게 명품 직원들이 왜 이렇게 잘생겨 보이지?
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우린 땀 뻘뻘 흘리고 내 땀 안 흘려서 그런가?
서양인들 정말 얼굴이 조망만하고 다리가 너무 길어요.
근데 얼굴에 저분들은 땀도 안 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얼굴 땀은 우리도 동양인 중에서 나는 사람 많이 없어.
와.
와우.
아, 그래? 와. 정말,
애기들도
정말 가능한 도시입니다.
근데 길 보고 가는 게 낫지.
어.
제이미답게 리얼하게 채워. Real guys, real guys. 근육을 지켜라, 근육맨 저리 가라. 본토의 근옥쥐. 아라비아따?
어, 알아.
까르보나라 먹고 싶다며.
아니, 읽을 수 있는 걸 내가 찾아야 돼.
아, 읽을 수 있는 걸 찾는다고?
하나는, 아, 칼보나라 찾았다.
찾았어?
어,
오, 찾았다.
칼보나라.
어디, 여기 있다. 카르보나. 오케이, 언니가 주문할게.
Ready?
예. 카르보나라 and 마르게리타 피자.
Sì? Margherita.
네.
Some appetizer for start.
아,
Supplì, mozzarella bites.
어, 먹을래?
뭐?
에피타이저? 괜찮아?
뭐 있는데?
몰라. 아, 오케이.
어,
<laughs> 예.
Ok?
네.
Mozzarella bites?
아, no, no, no thanks.
Ah, ok, ok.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맛있었으면 좋겠다.
응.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본토의 까르보나라는 어떨지.
그니까. 막, 롤링 파스타 까르보나라.
마르게리타. 아, 배가 너무 고파.
아, 30분 걸리려나, 나오려면.
몰라. 양 많다. 언니 까르보나라 먼저 먹어볼래?
응. 맛있어. 진짜.
응, 알단테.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무슨 맛일지라고 생각해보면 지금 배고파서 아무 생각 없이 먹은 것 같아. 생각이 안 나. 이게 무슨 맛인지.
그냥 계란맛 파스타.
어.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맛있다.
음, 음.
응. 내가 생각한 마르게티랑 좀 다르긴 한데.
그냥 로마에서 이 가격이면
응. 살 거니까.
아우, 응. 아, 피클 먹고 싶다.
어. 없겠지, 여기?
김치찜. Clear?
솔직히 배부른 것보다 모르겠어.
<laughs>
뭐 먹지?
살 것 같아.
응.
컵라면이 편하지 않을까?
낫겠지. 응.
일용할 양식을 샀다. 정말 힘든 길이었어. 다시는 가고 싶지 않아. 분위기 완전 좋아.
제가 이렇게 눈이 풀린 상태로 함박 웃음을 짓고 있는 이유요? 가능인 남자들을 지금 10분 안에 약 5명 이상 봤기 때문이죠.
173명 정도.
로마는 정말 가능의 도시입니다. 진짜 어떡하지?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오늘 하루에 약 정확하게 167명 정도에게 사랑에 빠졌습니다.